재미있는 것 같기도 하고 색달라서 좋았어요.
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교장쌤티비의 짱쌤입니다. 오늘은 덩덩 덩더쿵 하고 사물놀이 가락에 신나는 음악이 곁들여진 음악과 함께 탈춤을 배우는 육 학년 친구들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. 육 학년 친구들이 탈춤을 배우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. 손에 이제 한삼을 끼고 너무 열심히 배우고 있더라고요. 동작 하나하나를 아주 크게 또 최선을 다하는 모습, 그리고 흥얼거리면서 흥에 취해서 집중하면서 또 배우고 있는 친구들의 모습이 평소에 장난스러운 친구들과는 좀 다르게 보였습니다. 물론 좋아하지 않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한국 무용의 맛과 멋을 한번 느껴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멋진 육 학년 친구들을 소개합니다. 탈춤 수업 어땠어요?
재밌었어요.
어떤 점이 재밌었어요?
그 동작하는 게 힘든데 재밌었어요.
재밌어요?
새로운 춤을 배워서 조, 재밌었어요.
하기 싫었어요.
그래서 왜 하기 싫었어요?
어, 그냥 집중이 거기로 모이니까.
음. 그냥 호- 아, 사람들이 너를 보니까?
아, 네. 네.
아이고, 정말 좋네.
다른 애랑 같이 하기로 해서 한 건데 그냥 제가 먼저 나왔거든요.
음. 어우, 잘했어. 자발적인 거 아주 좋아요.
살려주세요! 학교 때 배운 유럽 춤은 살짝 절도적이고 우아하지가 않았다면요.
응.
이번 배운 거는 살짝 우아했어요.
네, 한삼 그게 있어가지고 느낌이 신기했어요. 생소했어요.